자, 오늘은 7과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7과 접속사에 대해서 하는데, 자, 먼저 1번 봅니다. 1번 봐요. 자, 이 문제를 3초 안에 풀어봅니다. 자, 3초 안에 due to, despite, although, however. 그쵸? 다음 여기 봐. 3, 2, 1. 여러분 실력 조금 테스트 몇 번 더? 답이 몇 번? 답이 C번입니다. 자, 이거는 무슨 문제냐면은 접속사하고 전치사를 적절하게 쓸 수 있냐를 물어보는 문제야. 이해돼? 내 말 들어봐. 이겁니다. 이런 게 있습니다. 너 때문에 말이야. 엄마가 힘들어. 선생님이 어렸을 때 하도 장난꾸러기여가지고 내가 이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아들, 너 때문에 엄마가 힘들어. 이렇게. 그럼 물어볼게. 너 때문에 그럴 때 because you 그런다 1번, because of you 그런다 2번. Because도 뭐뭐 때문에, because of도 뭐뭐 때문에야. 그러면은 because you 1번, because of you 2번. 너 때문에 몇 번 다? 중요. 몇 번? 그치. 답이 2번이야. 왜 그러냐면은 because는 무슨 사? Because는 접속사가 되고, 그쵸? Because 뒤에가 of가 붙으면 얘가 전치사가 되는 거야. 근데 you라는 명사밖에 없으니까 얘가 쓰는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해석도 필요 없이 이거고, 얘하고 얘는 전치사, 얘는 부사. 좀 이따 배웁니다. 안 써도 돼. 자, 2번 한번 봅니다. 자, 이것도 문장 제일 빈칸 있죠? 가운데 뭐가 있다? 콤마. 가운데 뭐가 있다? 콤마. 동사 있죠? 앞에가 주어가 있다. 뭐가 와야 된다? 접속사가 와야 된다. 그러면 while 아니면 during입니다. 둘 다 동안이야. 이거의 차이점을 물어보는 거야. while 갖다 1번, during 갖다 4번. 몇 번 더? 그쵸? 3초. 3, 2, 1. 빨리빨리. 답이 A번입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좀 이따가 배우는데 따라합니다. 여기 보고 따라합니다. WH로 시작하는 의문사들은, 시작. WH로 시작하는 의문사들은 무슨 역할? 접속사 역할을 합니다. 무슨 역할? 접속사. 그러면 여기 보니까, 자, 토익에서는, 자, 이렇게 지금 표를 만들어 놓은 책은 대한민국에 4책밖에 없어요. 진짜야. 그치? 대부분의 토익 책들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로 해가지고 돼 있는데, 이거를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해놨어요. 그럼 이쪽에 접속사들 꽤 많죠. 자, 먼저 접속사와 그 다음번에 전치사와 그 다음번에 부사의 차이점을 알려주면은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옵니다. 다시 말하고 접속사 뒤에 접주동, 뭐라고? 접주동 나오고 콤마가 나온다. 전치사 뒤에는 바로 명사만 나옵니다. 너 때문에. 여러분들도 머라이어 캐리의 제목 노래 중에 뭐가 있냐면 without you, without you, 너 없이는. 그치? 그럼 이런 식으로 전치사 뒤에 명사만 나오고 콤마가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그 다음 부사는 바로 콤마가 나옵니다. 부사는 바로. 여러분들 however 많이 들어봤죠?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마침내 목표에 도달했습니다. 근데 앞에가 무슨 말이 있겠지, 그치? 그럼 앞에 있는 내용과 자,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판매도 저조하고 저희 회사는 아주 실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목표에 도달했습니다. 말 되지? 그럼 그러나가 앞에 하고 뒤에 연결시켜주는 무슨 역할을 해보니까 접속을 시켜주죠. 그래 안 그래? 그러면서 뭐 한다 보니까 문장 제일 처음에 와서 부사가 되는데 이렇게 이런 부사들은 반드시 바로 뒤에 콤마를 바로 찍는다고. 콤마를 뭐 한다? 바로 찍는다. 그럼 차이 구별하는 점 알려줄게요. 이거를 어떻게 구별할까 하다가 자, 여기 형광펜 밑줄 합니다. 밑줄 though가 들어가면은 접속사, though, wh, if, as, as, that이 들어가면은 다 접속사라고 봐줍니다. 뭐 접속사에는 부사절 접속사도 있고 형용사절 접속사도 있고 명사절 접속사도 있는데 우선은 그거를 다 굳이 다 구별하려고 하지 말고 초보자 입장에서는 자, 따라합니다. Though, wh, if, as, as, that. 자, 이 다섯 개를 반드시 기억합니다. 다른 거 몰랐다 하더라도 그러면 세 개. Though, wh, 그리고 that 이 세 개는 반드시 기억합니다. 자, 그래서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가 있죠. 옆에 씁니다. 이것들은 뜻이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런 의미가 돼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 다음 번. 자, 우리가 뭐뭐 때문에를 because만 알고 있으면 안 된다. Because 말고 now that, as, since 이 네 개가 다 뭐뭐 때문에의 의미가 돼요. 뭐뭐 때문에의 의미가 된다. 자, 그러면 여기 잠깐 볼게요. Though가 들어가 있는 그냥 though, although, even though, though가 들어가면 무슨 사? 접속사이다. 이해돼? 그 다음 뭐 if, 그냥 if, 만약 뭐만다면 even if, only if, 또 if의 반대가 뭐야? Unless. Unless의 뜻은 대부분 다 알거든? 근데 unless가 품사가 뭐냐? 그러면 아, 뭐지 품사가? 이런 사람들이 겁나게 많거든? 이렇게 생각하면 돼. If의 반대가 뭐야? Unless. 그럼 unless 무슨 사? 접속사. Because의 뜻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because가 품사가 뭐냐? 그러면 무슨 사? 접속사. 하나 물어볼, 자, 알겠죠? 이해돼요? 자, 그 다음 번. WH가 들어가는 것들 when, while, whenever, where is, 그쵸? 또는 뭐 심지어 who, whoever 이런 것들은 이제 명사절 접속사도 있고 그러는데 WH가 들어가면 무조건 접속사라고 생각을 해줍니다. 뭐 which도 있고 여러 가지 많죠. 근데 종류가 명사절, 부사절, 형용사절이 있는데 그건 놔두고 우선은 WH가 들어가면 다 접속사라고 생각을 해줍니다. 알겠습니까? 자, as as가 들어간 것이 뭐 as much as, as soon as, as long as, as well as 여러 가지 있는데 As as가 들어간 접속사는 딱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As long as, as soon as. 다시 말하고 as long as, as soon as. 지금 외워. As long as, as soon as만 as as가 들어간 접속사가 된다. 자, that이 들어간 접속사, that 자체가 접속사죠. I know that, we believe that, she said that, the company announced that, 회사가 발표했다 이런 거. 그런 것뿐만 아니라 so that, provide. 자, so that 중요합니다. 씁니다. 뭐뭐 하기 위해 provided that에서 equal 해가지고 if라고 씁니다. 만약 뭐 한다면 의미가 있다. 자, so that provide that 그렇게까지 중요한 게 아닌데 이 so that은 많이 나오니까 알고 있어야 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 자, 여기서 지금 보니까 여기 지금 보니까 볼드체로 지금 굵게 돼 있지. 얘가 무지막지하게 중요한데 after, before, until, since, as는 자, 화살표합니다. 접속사이면서 전치사, 접속사이면서 전치사가 됩니다. 접 and 전이 되는 거야. 자, 이 다섯 개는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외워. After, before, until, since, as가 접속사이면서 전치사다. 알겠습니까? 접속사 및 전치사. 좀 더 할 거예요. 그 다음 뭐 after, before, when, while, since가 있죠. 얘네는 밑에다 쓴다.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뒤에가 주어 동사가 오기도 합니다. 왜? 접속사니까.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두 번째는 주어를 생략을 하고 바로 ing가 오기도 합니다. 외워. Ing 앞에 오는 접속사가 다섯 개가 있다. Ing 앞에 오는 접속사가 다섯 개. After, before, when, while, since 다섯 개가 있다. After 앞에 오는 접속사 다섯 개. 접속사에 비해서 전치사 다섯 개. 얘네 두 개가 무지 막지하게 엄청나게 허벌나게 겁나 중요합니다. 알겠습니까? 잘 알겠다. 2번. 자, 전치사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전치사 뒤에는 명사나 명사구가 나오는데, 자, 우선은 쉽게 생각합니다. 뒤에가 먼저 despite는 외워야 있죠? Despite는 얘네 왼쪽에 있는 거하고 뜻이 비슷해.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 말이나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 말이 거의 비슷하죠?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리고 그래 아니 그리고 because, now, since, as가 접속사인데 얘네들은 전치사야. 얘네들은 전치사. 뜻을 이걸 차이점을 좀 알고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알고 있으면 되냐면 spite, despite, in spite of 그리고 뒤에가 of, to, to 이렇게 on 뒤에가 to, to 이렇게 끝난 것들은 다 무슨 사다? 다 전치사라고 봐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뒤에가 끝날 때 of, to 또는 뭐 for 이렇게 끝나면 다 무슨 사로 본다? 전치사로 봐주면 됩니다. 그 다음 봐. 자, 우리가 뭐뭐에 관하여는 about만 알고 있는 경향이 있는데 about뿐만 아니라 on, regarding, concerning도 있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on, regarding, concerning 다 알고 있더랍니다. 얘네가 다 뭐뭐에 관하여, 뭐뭐에 관하여 그런 의미가 된다 그 말이야.
뭐뭐 동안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during 밑에 씁니다. 특정 기간, 예를 들어서 세미나 동안에 또는 holiday 동안에 이런 식으로. for 뒤에는 뭐가 나온다? 숫자 기간이 나옵니다. during과 for의 차이점. during 뒤에는 특정 기간, for 뒤에는 숫자 기간이 나온다. over는 다음에 합니다. 자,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봤죠? in, at, 괜히 끊어주고 싶잖아. 전치사 있으면, 그치? 이런 것들은 다 무슨 사? 전치사이다. Ing로 끝나는 전치사가 있죠. following 있습니다. 뭐뭐 후에, 뭐뭐 후에, after의 의미가 있죠. including 뭐뭐를 포함하여, 얘네들도 전치사로 쓰인다. considering 뭐뭐를 고려해 볼 때. 알겠습니까? 자, 임쌤 수업에서 이 접속사 중에서 하이라이트가 이겁니다. 부사인데, 자, 여기 봐요. However, therefore 있고 그러는데 공통점이 뭐야? how하고 ever, there하고 for, further라는 단어가 있고 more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해돼? 또 be라는 단어가 있고 side라는 단어가 있고 further라는 단어가 있고 more가 있고, 아, 이건 중복되구나. other라는 단어가 있고 other, 다른, wise, 현명한, 그치? 이런 식으로 두 단어가, 자, 여기 있습니다. 형광 밑줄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스케일. 두 개의 단어가 결합된 것들, how, ever, more, over 이런 것들은 부사입니다. 두 단어가 결합된 것들은 부사. 또 하나 밑줄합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이루어진 숙어. 이번엔 두 단어가 자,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연달아 있는데 앞에가 다 전치사야. In addition, 그 다음 번 as a result 이런 식으로 앞에가 다 전치사, 뒤에가 명사, 이런 것들은 다 뭐가 된다? 부사가 되는 거야. 뜻까지 알면 좋겠죠. 여기에 있는 모든 뜻을 다 알면 좋겠는데 모르겠다 하더라도 얘네가 부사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이건 좋습니다. Above all, most of에서 무엇보다도 라는 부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우리가 여전히, 아직, 이미, 곧, 너무나, 너무나, 매우 잘 이런 것들은 다 부사다? 부사. 부사다고? 부사다. 알겠습니까? 이 접속사, 전치사가 토익에서 최하 5문제 나옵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문법에서 보면은 얘하고 접속사 이거하고 품사 문제 있지. be형, 비부형, 명사 앞에 형용사, 소유격 뒤에 명사 있지. 그치? 얘네 두 개가 몇 문제 나오면 10문제 나옵니다. 10문제. 여기서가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뭐 그제 뭐 시제 배우고 뭐 현재 완료, 미래 완료 배웠잖아. 모르겠으면 몰라도 돼. <laughs> 그거 잘 안 나와. 한 문제 나와, 한 문제. 제일 중요한 게 접속사, 전치사, 그리고 품사 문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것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꽤나 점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설명을 좀 할게요. 아, 잠깐만, 하나 빼먹었다. 예, 잠깐만 봅시다. 여기 보면은 이쪽을 보세요. 이쪽을 한번 봅니다. 맨 밑에 봐봐.
자, 우리가 왼쪽에서 in addition 보이죠? 그냥 그래. In addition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무슨 사? 부사. 무슨 사? 부사. 그런데 거기다가 이렇게 to를 붙였어. 그럼 무슨 사가 된다? 전치사가 된다. 이해돼요? 그럼 얘는 게다가 얘는 뭐뭐 이외에도 이런 식으로 된다 그 말이야. 하나 더. As a result 그 결과라는 무슨 사? 부사. 그러나 as a result of가 붙었죠. 그러면 뭐뭐의 결과로서 무슨 사? 전치사가 된다 그 말이야. 이해돼? 잘 알겠다. 1번.